아, 아무리 재미있는 드라마나 영화가 있다고 하더라도 알아듣지 못하면 하나도 재미없습니다. 영, 영어로 막 이야기해요. 일본어로 이야기, 중국어로 이야기해요. 그림만 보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듣게 되면 아, 제가 꼭 그렇습니다. 저는 노래를 칠공팔공 이 노래가 들려오니까 너무 좋아요. 요즘 애들 노래하는 거 들어보면 뭔 말하는지 못 알아들어가지고 아무리 좋다고 막 저희 딸들이 막, 막 이런 노래를 들으면 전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들으니까 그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오늘 이야기가 그겁니다. 방언이 아무리 좋고 신령한 것일지라도 들을 수가 없으니까 열 마디 말해도 못 알아들으니 그게 무슨 소용이냐. 오늘 핵심은 뭐냐면 한 사람이 아무리 좋아도 우리는 교회의 일원으로서 어, 교회의 덕이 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옳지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기도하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지만 예언은 교회의 덕을 세우고 있어. 그러니 방언보다는 예언을 조금 더 우위에 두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방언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주시는 은사임에 분명합니다. 예언은 그것을 말하는 사람의 덕을 세워주는 것이기도 하지요. 방언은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없어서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교회의 덕이 될 수도 없고요. 그러므로 오늘 사도 바울은 방언은 통역할 수 있다면 교회의 덕이 될 수도 있지. 그러나 그 통역이 어, 신령한 것, 이 언어여서 하나님과 개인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교회의 덕이 되지 않고 있으니 우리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예언을 사모하자. 그러므로 주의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무슨 말입니까? 여러 가지 많은 은사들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 그 은사들은 우열을 가릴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다. 각각의 기능들이 있는 것이니까 아, 모두, 모두가 한 성령의 은사, 성령님께서 허락하신 은사이기 때문에 그렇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보다 공동체 우선을 두고 있고 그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우선순위에 두고 있으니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주님의 뜻을 위해 살아야 옳지 않겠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결론은 분명합니다. 어, 혼자 막, 막 달려가는 이런 것들 옳지 않다. 그래서 나온 말이 어, 무질서하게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지요. 우리 모두가 어, 질서, 무질서를 초래하는, 저마다 그냥 자기 은사가 좋아가지고 막 이렇게 들쑥날쑥 해가지고 무질서한 모습들은 교회에 전혀 덕이 되지 않으니 우리 모두가 질서 정연하게 그렇게 나아가야 옳다. 끊임없이, 그러니까 내가 좋아서 뭔가를 하는 것보다는 좀 절제할 수 있는 어, 그러한 모습이 필요하고, 또 더 없이 어, 사랑하는 모습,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 교회를 위해, 하나님 영광 위해, 하나님 나라 위해 그렇게 나아가는 지혜가 필요하다. 봉사할 때도 마찬가지, 헌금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수천만 원, 수억을 했다 치십시다. 그것을 통해서 교회에 유익이 되고 덕이 되는 방향이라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만, 내가 이만큼 냈으니 하면서 내 의가 드러나고 그래서 다른 모든 없는 사람들을 업신여긴다. 이거 안, 안 하니만 못하지 않겠어요? 그거 없어도 그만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무언가를 봉사할 때에도 아, 내가 이만큼 이렇게 했으니 해서 내 의를 드러내려고 한다. 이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바는 왼손이 하는 일 오른손이 모르게 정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야 마땅하겠지요. 우리 그래서 잠잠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러한 마음으로 어, 교회의 덕을 위해 다시 한번 거듭거듭 강조하지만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어야 하는데, 성령의 은사들이 참 다양합니다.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존중하고 또, 또, 또 뭐라고 칭찬하면서, 우리 제가 주일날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칭, 칭찬에 인색하지 마십시다. 어, 기꺼이. 그리고 또 인정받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그렇게 인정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실 수 있도록 어, 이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도 그렇게 인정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주님께 영광 돌려야지. 아, 예, 그럼요. 내가 이래서 되겠습니까? 우리 모두 같이 어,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마지막 절 한번 보세요.
모든 것을 야, 우리 품위 있게 하자. 질서 있게 하자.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서 품위 있는 귀하고 복된 날, 아울러서 오직 하나님께 질서, 하나님만을 높이는 귀하고 복된 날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질서의 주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교회의 덕을 세우기를 원하오니 주님 홀로 영광을 누리시고 우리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우시옵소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달란트를 가지고 나의 자랑이 아니라 주님께 영광이 되는 방향으로 사용하게 하시고, 아울러 모든 은사를 꼭 필요할 때 지혜롭게 사용하게 하옵소서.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을 닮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겸손하게 하시고 자랑이 아닌 절제하며 또한 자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겸손하게 주의 백성임을 만백성이 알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말씀의 사역과 성령의 사역이 조화가 잘 균형을 이루어서 앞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품격 있는 신앙생활이게 하옵소서. 질서 있는, 오늘도 질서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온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날 이게 하옵소서. 갑작스러운 날씨의 변화로 인해서 아파하는 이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몸도 잘 적응하여서 건강하고 더 다양한 하나님의 그 솜씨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귀하고 복된 날 일으켜 세우셨으니 감사하며 오늘 한 날도 하나님 힘차게 전진할 때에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뜻 이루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든 소원들도 하나님 들어 응답하시고 외면치 마시고 속히 응답하셔서 하늘의 귀한 은혜들을 풍족히 누리며 살아가며 간증하며 주님께 영광에 내는 주의 백성이게 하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또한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으니 그 기도의 제목을 받으시옵소서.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주님께서 허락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말씀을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오니 주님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귀한 가정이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